메르스는, 메르스 코로나 바이러스는 인수공통 전염병이다. 즉 낙타를 중심으로 옮기는 인수공통 전염병의 양상을 보이고 있다. 환자의 발생은 아직까지 의료 관련된 감염이 중요 역할을 하고 있고 지역사회에서의 전파는 아직 크게 입증된 바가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러 조건에 따라서 전염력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여러 상황을 고려해서 판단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몇 가지 관련돼서 밝혀지지 않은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추가의 규명이 필요하겠고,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그 넘겨서 이렇게 그 생각할 것은 자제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병원의 감염관리가 메르스 관리에 있어서 아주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메르스는 우리나라에 새롭게 유입된 중증 호흡기 질환입니다. 그 초기에는 이제 발열이나 기침 같은 비특이적인 증상으로 시작되지만 어, 주로 고위험, 물론 고위험군이 아닌 사람 중에서도 어, 드물게 발생할 수 있지만 폐렴이 발생하고 급성 호흡부전이나 심부전이 합병돼서 그걸로 인해서 이제 사망하게 될 수 있는 그런 병이다. 또 지금 현재로는 이 증상만 갖고 진단을 하는 것이 아니라 중동 지역의 여행력 그리고 메르스 확진 환자의 밀접 접촉이 선행돼야지 현재로는 진단할 수 있다. 어, 결국 또 초기 확진을 빨리 할수록, 조기에 치료를 할수록 생존율이 높아지기 때문에 초기 확진을 통해서 적극적인 보존적 치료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메르스 꼭 알아야 할 열 가지는 단순하면서도 가급적 명쾌한 내용으로 정했습니다. 첫째, 메르스는 중동에서 발생된 급성호흡기 감염병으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원인입니다. 이. 발열, 기침, 호흡곤란 등 일반적인 호흡기 증상 외에도 메스꺼움, 구토, 설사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삼. 증상은 감염 후 최소 이 일에서 십사 일 사이에 나타나며 증상이 나타나기 전에는 전염력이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사. 일반적으로 이 미터 이내에서 기침 재채기를 할 경우 나오는 분비물로 전파됩니다. 오. 자주 비누로 손을 씻고 씻지 않은 손으로는 눈, 코, 입을 만지지 않아야 하며 기침할 때에는 입과 코를 휴지로 가리고 발열이나 기침이 있는 사람과는 접촉을 피하여야 합니다. 육. 환자와 밀접한 접촉을 한 경우 증상이 없더라도 보건소에 연락하고 가족과 주변 사람을 위해 접촉일로부터 십사 일간 자가격리를 해야 합니다. 칠. 환자와 밀접 접촉을 하였거나 중동 지역을 방문한 후 십사 일 이내에 메르스 의심 증상이 있으면 의사를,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팔. 메르스는 가래 기관지 세척액의 유전자를 검사, 여기서 말하는 확진 검사는 피씨알을 통해서 진단합니다. 구. 환자는 증상에 따른 치료를 받게 되며 중증의 경우에는 인공호흡기, 혈액투석 등 집중치료를 받습니다. 증상과 발열이 사십팔 시간 이상 없고 유전자 검사 결과가 이십사 시간 간격으로 이 회 음성인 경우는 퇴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십. 의료진은 손 씻기, 일회용 가운과 장갑, 엔구오 마스크, 눈 보호 장비를 갖추어야 합니다.